저는 비트는 계속 롱 자리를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어디가 이탈이 되면 이 터미널 관점이 폐기가 되냐? 안녕하세요. 캔들의 신입니다. 먼저 지난 관점 복귀해보면 저는 계속해서 고점이 더 남아있다는 이 상방 터미널 관점을 말씀을 드렸고, 수렴 이후에 이탈을 했지만 텔레그램에 남겼듯이 여기서 롱 포지션 진입을 하고 또 조정이 왔을 때 일월 이십구일에 롱 포지션 물량을 다시 늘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월 이십칠일 급락이 나왔을 때 진입했던 근거는 바로 한 시간 캔들이었습니다. 한 시간 캔들이 아주 명확한 상승 캔들이 나왔었죠. 중요한 건 이더리움인데, 이더리움은 여기 Z파 삼각 수렴 이후에 저는 상승하는 파동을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실패를 했죠. 자, 관점이 실패했지만 수익을 냈느냐? 네, 수익은 냈어요. 왜냐면 제가 텔레그램에 남겼듯이 여기서 진입을 해서 반익절을 했죠. 그리고 내려왔을 때 본절을 컷하고, 물론 여기서 slippage 때문에 약간 손해는 봤습니다. 그 이후에 바로 이 자리를 롱 타겟팅 자리로 표시를 해놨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일월 이십칠일에 모두가 볼 수 있는 관점방에 관점을 남겼습니다. 이 노란색 구간을 하모닉과 히든다이버 그리고 네 시간 매물대를 봐서 좋은 long 포지션 타겟팅 구간이라고 봤었고 올라갔죠. 그래서 지금 이더도 마찬가지로 반익절 이후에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일월 daily 피앤엘을 공개하면 일월이 가장 매매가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손절도 거의 없었고 리스크 관리도 너무 잘해서 큰 손실 없이 계속해서 수익을 좀 냈고, 확실히 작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비교해서 훨씬 매매가 잘 됐습니다. 그래서 일월에도 마찬가지로 수익의 칠 퍼센트를 기부할 생각입니다. 기부 인증은 다음 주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제가 좀 쓴소리를 한번 할게요. 왜냐면 여기서 제가 Z 삼각 수렴을 보고 상방을 봤지만 저는 상방을 보고 있더라도 제 관점이 틀릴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반익절을 하고 분명히 이런 위치에서 내려간다면 다시 한번 롱 타겟팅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거를 무조건 수렴 이후에 고점을 뚫는다는 생각을 확신해서 그냥 홀딩을 하다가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 포지션 관리 잘못해서 청산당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막상 여기 왔을 때 롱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아, 좀 너무 마음이 좀 아픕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방향성 열 번, 스무 번 맞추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자, 제가 최근에 방향성을 아홉 번, 아홉 번 맞추고 한 번 틀렸습니다. 제가 만약에 한 번 맞추고 아홉 번 틀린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봐요. 제가 이런 상황에서 방향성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면 그거는 그냥 핑계죠. 그쵸? 근데 최근 관점을 이렇게 잘 맞추고 수익도 많이 냈지만 저는 방향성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립니다. 왜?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타점이고 타점보다 더 중요한 게 반익절에서 리스크 관리해서 또 다음 자리를 찾는 그 매매 전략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의 방향성에 그냥 꽂혀가지고 계속해서 그냥 홀딩을 하면요, 이거 언젠가는 무조건 돈을 잃게 돼 있어요. 이렇게 반익절을 안 하고 자꾸 욕심만 내고 자꾸 내 생각과 다르게 갔는데도 불구하고 손절을 안 한다. 이거는 시장이 그냥 돈 다 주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이 선물 시장에서 수익을 내시려면요, 반드시 그러니까 많은 트레이딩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라 꼭 적당한 위치에서 반익절을 하고 내 생각과 다르게 갔을 때 손절하고 다음 자리 찾고 다른 시나리오 마련해 놓고 이런 아주 기본적인 것들부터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파동이 어쩌고 뭐 캔들이 어쩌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기본적인 베이스가 없으면 어떤 승률 높은 매매법을 갖다 줘도 수익을 낼 수 없다는 얘기예요. 제가 귀에 딱지 않도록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 왜? 사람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주입하지 않으면 본인이 하던 습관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통방에서 잘 활동하시던 분들이 이렇게 뭐 청산당했다라는 말을 들으면 정말 진심으로 저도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꼭 이 부분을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관점으로 넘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보고 있는 관점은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계속해서 고점을 뚫는 상방 터미널을 메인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점부터 올라온 파동이 여기서 에이비씨가 나왔고 다시 여기서 A, B, C가 나왔고 그 이후에 올라가는 파동도 임펄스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에이비씨로 올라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그래서 보고 있는 그림은 똑같이 여기까지가 A고 B, C, D, E 이런 터미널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B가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은 있죠. 왜냐하면 여기까지가 A가 나오고 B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C로 하락을 해서 B가 이런 데까지는 가능해요. 그래서 C, D, E가 조금 더 시간을 끌면서 나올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롱 잡은 포인트는 여기였죠. 그리고 여기서 매도를 했었는데 이 시작점을 깰 수 있는 파동에 대한 가능성이 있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저는 좀 많이 희박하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음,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 지금 하락 파동이 시작됐다면 우리가 고점으로 볼 수 있는 후보가 일 번이 여기, 이 번이 여기, 삼 번이 여기죠. 자, 삼 번부터 볼게요. 삼 번에서 파동이 시작됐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서 하방 임펄스가 나오고 반등을 했다가 다시 또 강력한 하방 임펄스가 나왔어야 됐죠. 근데 그러지 못하고 이 삼 번 파동의 시작점을 넘겨버렸기 때문에 삼 번은 탈락. 이 번이 파동 시작점이라면 여기서 일 파가 나오고 이 파 조정 이후에 삼 파가 강하게 나오고 여기까지 가능성이 있었죠. 그 이후에 이렇게 크게 반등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의심을 해야죠. 왜? 하방 임펄스가 여기가 일이고 이렇게 삼이면 분명히 삼 연장인데 삼 파가 이렇게 길게 나왔을 때 통상적으로 사 파의 조정은 영 점 이삼육에서 삼팔이, 그러니까 이렇게 짧게 조정을 주고 내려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되돌림이 일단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벌써 좀 이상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물론 이렇게 일, 이, 삼, 사에서 오 파 연장 펄스가 될 수도 있지만 가능성이 낮죠. 왜냐면 이미 삼 파가 충분히 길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까지 반등했을 때 아, 이거 하방 임펄스 아니구나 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결과적으로 얘는 하방 임펄스가 아니었죠. 이미 다 깨졌습니다. 그래서 이 번도 탈락. 이런 의문을 또 가질 수가 있죠. 여기서부터 파동의 시작점이 맞는데 여기가 에이비씨고 에이비씨고 이렇게 해서 뭐 터미널을 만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 파 연장 터미널은 이렇게 B가 크게 되돌릴 수가 없죠. 이렇게 내려갈 거였으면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 이렇게 씨디이로 일 파 연장 터미널을 만들었어야 되죠. 그래서 이것도 탈락. 마지막으로 일 번이 그래도 하락 가능성이 있는 파동인데 여기서 A가 나오고 B가 여기서 종결되고 여기가 C다. 그래서 이게 큰 하나의 A파가 되고 B가 나오고 다시 C로 해서 내려가는 하방 파동이 가능하죠. 하지만 이것도 첫 파동을 임펄스로 시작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다고 해도 분명히 이런 자리에서 저는 롱 자리를 줄 거라고 봐요. 그리고 어쨌든 하방 임펄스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을 때 계속해서 터미널 관점을 살려둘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구간에 왔을 때 우리는 롱 포지션 잡고 이런 데서 반익절하고 나머지는 진짜 터미널로 진행이 되는지 지켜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이비씨로 진행이 된다면 분명히 이 자리에서 롱 자리를 줄 거고 우리가 해야 될 작업은 여기 C 지점을 타겟팅을 해서 또 좋은 캔들을 찾는 거죠. 자, 이 부분에서 제가 롱을 봤던 이유가 뭡니까? 한 시간에서 명확한 캔들이 있었죠. 이 노란 박스에 있는 상승 캔들을 오후 열 시에 이렇게 포착을 했는데 캔들 해석을 보면 두 가지 상승 캔들의 해석이 가능합니다. 일 번 세컨 상승 삿바, 이 번 상승 돌격. 그쵸? 그 다음 캔들까지 확장해서 보면 여기까지 이렇게 큰 몸통을 가진 상승 다람쥐 캔들까지 컨펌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캔들을 단편적으로 딱 하나만 가지고 해석하지 말고 이 하나의 캔들군에 몇 가지 상승 캔들이 숨어 있는지 찾아낸 다음에 그게 여러 가지가 있을수록 확률이 높습니다. 그 이후에 나오는 캔들에 대한 흐름도 너무 좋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봐야지 정확한 타점에서 상승에 대한 신호를 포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비트는 계속 롱자리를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어디가 이탈이 되면 이 터미널 관점이 폐기가 되냐? 여기 A파 대비해서 이 육일팔 근처까지는 괜찮은데 만약에 이렇게 칠팔육 되돌림이 뭐 구만 삼천까지 왔다 이러면 아, 이거 터미널이 아닐 확률이 높구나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그러면 그때 포지션을 다 정리하고 다음 타점을 찾아봐야겠죠. 이 전까지는 저는 계속 전고점을 뚫는 상승 관점으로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더리움도 강한 상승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은 관점은 똑같습니다. 트리플 콤보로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W, X, Y, X, Z의 삼각 수렴을 여기로 봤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수렴을 본 거죠. 이게 아니었고 지금 여기가 이렇게 플랫이 나왔기 때문에 플랫으로 마무리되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근데 Z파가. 그래서 삼각 수렴이 더 길어질 가능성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큰 관점은 이 트리플 콤보 종료 이후에 네, 상방으로 가는 파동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계속해서 저는 롱 포지션 위주로 포지션을 잡을 거고 숏은 짧게 그리고 hedging 용도로만 잡고 메인 관점은 계속 롱 포지션을 유지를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 제가 추가적인 관점은 항상 거의 다 텔레그램으로 업로드하기 때문에 텔레그램 주소는 영상 더보기와 그리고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